일 장 구 절 할 차례. 일 장 구 절. 맞아요? 룻기서 일 장 구 절 같은데. 어디까지 했는지도 모르겠죠? <laughs> 일 장 구 절 할 차례 맞아요. 일 장 구 절. 일 장 구 절. 자, 우리 한번 밑에 그, 자, 읽는 거 써놨잖아요. 근데 그거 보지 말고 그냥 되도록이면 읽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텐이 나오죠. 이텐. 첫 번째 일 장 구 절 첫 번째 이텐 예호바, 이텐 예호바 라켐, 우무첼, 우무체나 이렇게 나와. 우무체나. 어, 알레프에는 아무 모음이 없기 때문에 묵음이 된 거예요. 그죠? 맞아요? 우무체나, 우무체나, 메누하. 음. 읽어져요? 메누하. 그 다음에 이샤, 베트, 이샤허 이렇게 되죠. 그래서 또 밑에 줄에 보시면은요, 바티샤크, 라헨, 바티셰나, 바티셰나, 콜란, 콜란. 그래서 또 바티 부케나 이렇게 돼 있어요. 한 번 더 다시 읽어보면 또 조금 더 잘 읽어져요. 다시 읽어볼게요. 이텐, 이텐 예바, 라켐, 우무체나, 아, 메누하, 이샤, 베트, 이샤허. 어, 그 다음에 바티, 샤크, 라헨, 바티, 셰나, 콜라, 바티, 부케나 이렇게 됐어요. 그렇게 있거든요. 한글로 먼저 해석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로, 여호와께서 너희가 이제 두 며느리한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여호와께서 너희로 각각 어떻게 하라고? 남편의 집에서 평안함을 얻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그러면은 지금 앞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너희 어미 집으로 돌아가라 했잖아요. 며느리들 보고 어미 집으로 돌아가는데 했는데 일 장 구 절에 와계서는 각각 남편의 집에서 평안함을 얻어. 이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남편 다 죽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왜 남편 집에 돌아가서 평안함을 얻으라고 이야기를 하냐는 거예요. 그죠? 이 문장이 좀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죠? 그죠? 그래서 여호와께로 너희, 그러니까 자, 여기서는 이텐, 이텐 예바, 라켐. 그죠? 이, 이텐이라는 것은 나탄 이야기, 나탄 주다, 뭐 뭐 주다, 주다 이야기거든. 뭐다 줄 것이다, 수여하다. 이텐이 어근이 나탄이에요, 나탄. 얘는 많이 나오는, 많이 나오는 거죠. 이 나탄, 나탄이거든요. 나탄. 뭐 수여하다, 예, 수여하다, 뭐 주다 이런 뜻이거든요. 나탄, 이 어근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이텐 했기 때문에 미완료로 해석을 해가지고 수여할 것이다, 줄 것이다 해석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텐 앞에 요도가 붙었잖아요. 미완료로 해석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텐 예바, 여호와가 줄 것이라는 거죠. 예, 예바가 두 번째, 위에서 두 번째가 예바가 예호바거든요. 여호와께서 줄 것이다. 누구에게? 라켐, 라켐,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이 말이거든요. 라켐 너희들에게 줄 것인데 뭘 준다는 거야? 어? 줄 것인데 우모체나, 우모체나가 뭐야? 우모체나가 우모체나가 밑에서 세 번째 나와 있어요. 이 마차예요. 어근이 마차, 마차. 이 마차거든요. 마차가 아, <clears throat> 마차가 지금 여기 보면은 뭐뭇에 도달하다, 그죠? 뭐뭇에 달하다, 뭐뭇에 도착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뭐뭇에 이르다 이런 뜻이에요. 뭘 얻다, 마차 이 말이거든요. 도달하다, 뭐뭇에 이르다, 어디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 글자 메누하 있잖아요. 메누하. 메누하가 어, 어근은 메누하가 누, 누하, 누하예요. 누하. 눈, 눈, 눈. 누하. 누하. 이렇게 이제. 메누하가, 누하가 어근이거든요. 그래서 누하가 어근이 되고, 누하가 뭐냐면 휴식하다. 어? 휴식하다, 뭐, 어? 고요함이다, 뭐, 휴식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뭘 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에 도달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휴식. 자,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위하여 줄 것인데 뭘 주신다는 거예요? 휴식, 휴식. 휴식을, 어, 준다는데 휴식에 이르게 한다 이 말이에요. 휴식에 도달하게 한다는 거죠. 도달하게 한다. 반드시 누가 준다는 거야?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뭘 준다? 메누아, 휴식을, 휴식을, 휴식에 이르게 할 것이다. 이르게 할 것이다. 그죠? 그래서 이샤 베트, 이샤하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샤는 이샤. 여기서는 각각이라고 해석해 놨어요. 이샤를 각각. 근데 각각은 뭐예요? 이샤의 각각은 원래형은 불치야. 에노시예요. 에노시. 우리 여기 아내 할 때 앞에서 많이 여기 표시해 놓은 거 있었잖아요. 여기 몇 페이지에 여기 보면은 에노시 아내에 대해서 여자에 대해서 여기 몇 페이지죠? 사 페이지에 표시해 놨잖아요. 그죠? 이샤는 뭐, 이샤는 이샤. 어, 이샤, 이샤 해놓고 여자, 여성, 아내 이렇게 불치 이렇게 해놨잖아요. 아나시, 아나시다 말이에요. 어근이 아나시. 그죠? 그러면은 너희들은 불치지만은, 불치지만은, 자, 해서 잘 보셔야 돼요. 저 보세요. 한, 즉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위하여 줄 것인데 그것은 휴식에 도달하게 할 것인데 이샤, 이죠. 이샤를 각각 이렇게 해놨잖아요. 며느리 두 명이니까 각각이라고 해석하지만 실제로 내용을 어근을 보면 뭐다는 거 불치다는 거, 불치. 불치는 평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야 되는 거야? 누구 집에 들어가야 돼요? 누구 집에 들어가? 베트, 베트 집에 들어가는 거잖아. 집이잖아요. 베트 다음에 뭐야? 이샤흐, 이샤흐. 그녀의 남편 집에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이시는 뭐예요? 이시는 남편은 뭘 주는 거다? 남편은 말씀을 주는 거잖아요. 씨를 떨어뜨리는 거잖아. 근데 너, 그 여자의 남편 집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너희 불치가 뭘 얻을 것이다? 휴식을 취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해석하는 거 해석이 많이 달라요, 이게. 그러니까 너는 네 남편 집에 들어가가지고 평안을 한번 얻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만은 실제로 그렇게 그 당시에는 두 며느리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뭐라고 이야기하는, 우리가 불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에노시 불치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 들어, 어디에 가야 된다고요? 남편이 말씀을 주는 남편의 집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들어가면 그곳에서 뭘 얻을 것이다? 휴식을. 휴식을 얻을 것이다. 휴식을 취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고린도 전서 몇 장 몇 절이죠? 보면은 집에 가서 남편한테 물어봐라. 나와요, 안 나와요? 여자는 집에 가서 남편에게 물어보고, 그죠? 여자가 남편에서 물어보고, 뭐, 교회에서 뭐 여자는 잠잠하라. 그렇게 여자가 아직 말씀을 못 받, 받고 있는 자체이기 때문에 잠잠을 해야지 당연히. 그거 갖다가 보는 여자로 쳤기 때문에 옛날 여자한테 안수 안 줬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록된 문자로 하는가 지금 이 이야기는 똑같다 이 말이에요. 여자는 지금 말씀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잠잠할 수밖에 없고 남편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남편은 왕이 돼가지고 가부장적인 <laughs> 그런 이야기, 웃기는 이야기가 나온 거죠. 여기서도 이자는 각각 남편의 집으로 돌아가라면 어 금방 엄마 집으로 돌아가라더니 이또 남편의 집에서 평안을 얻는다. 이게 또 뭔 말이야 이렇게 나오잖아요. 한글로 봐도 이해가 안 돼요. 이게는 문장 이 맥락이. 그 말 뜻은 우리들은 다 지금 뭐하다 며느리니까 아직까지 나오미 상태까지 못 올라갔잖아요. 즐거움을 내, 나의 즐거움 상태로 지금 엘리멜렉도 말론도 기론도 지금 다 죽어버렸잖아요. 죽어버렸기 때문에 아직까지 뭔 상태에 있다? 에노시 상태에 있다면 나오미가 주인공을 나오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며느리 등장을 시켰지만. 그래서 아직 에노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각각 어디, 어디로 돌아가야 된다고요? 남편의 집으로 들어가면은 어디에 갈 수 있다. 휴식을 취할 수가 있다. 이 말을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줄에 보시면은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바, 바티샤크, 바티샤크, 라헨 이렇게 나오죠. 그럼 바티샤크가 뭔가 보세요. 바티샤크 맨 밑에 있죠? 맨 밑에 티샤크 나오잖아요. 그래 나샤크. 그래도 이게 어근이 앞에 눈을 붙여야 돼. 나샤크. 이게 어근이에요. 어, 어근이거든요. 나샤크, 나샤크. 결합하다, 결합하다. 이거 해석 보면 결합하다 나오잖아요. 그렇게 함으로써 뭐 한다는 거야? 결합, 결합이 일어난다는 거야. 만지다, 뭐 무자, 키사다 이렇게 있는데 결합이 일어나. 만지다 되고 결합하다. 만지다, 결합하다. 그냥 말씀과 연합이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네? 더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일어났는데 라헨, 라헨은 뭐야? 그녀, 그녀들에게, 그녀들에게 뭐가 일어난다는 거야? 말씀과 결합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 시가 씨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럼 결합이 일어난다. 결합이 일어나면은 또 뭐죠? 바티셰나, 바티셰나, 바티셰나. 바티셰나가 나사거든요. 나사. 이거 다 이제 이게 이제 명, 명사가 되기 위해서 앞에다가 탑, 이게 저, 저 탑을 넣어놨는데 이것도 나사예요, 나사. 어근이 나사예요. 나사가 뭐예요, 나사가? 들어 올리다예요. 이 들어 올리는.
나사, 바티시아나 돼 있는 것이 들어올리다, 들어올리다, 감당하다, 일어나다, 손을 들다, 머리를 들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소리를 높여서 울었다 이 말은 뭐 하는 거예요? 소리를 높여서 울었다. 콜이 소리거든요. 울음, 소리, 소리를 내어서 뭐 하다 통곡했다 이 말이에요. 자, 말씀을 만나면 통곡해요, 안 해요? 그 이야기예요. 막 엄마가 돌아가라니까 막 통곡해서 울었다. 무슨 신파극도 아니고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이게 지금, 지금 나오미와 저 누구지? 오르바와 룻을 이 세 사람이 지금 나오미가 시어머니고 두 며느리가 나왔잖아요. 이거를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냥 한 사람. 이제 스토리를 만들다니까 두 며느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며느리라는 것이 콜 완성하다는 뜻이에요. 나중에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나오미가 완성되는 이야기를 두 며느리의 이름 속에 값을 넣어놓고 하나님은 설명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 남편의 집으로 돌아 들어가가지고 말씀과 이게 저예요. 아까 이제 카삭 이렇게 나사크 됐잖아요. 나사크. 어? 남편의 집에 돌아가가지고 휴식을 취할 것이다. 그러면 뭐가 일어난다는 거야? 결합이 일어난다. 결합. 응? 결합을 일어나. 그 결합이 일어나니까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이 나를 조명해서 비추니까 뭐가 일어나? 통곡이 나오는 거예요. 통곡이. 소리를 높여서 통곡하면서 나사, 내가 들어 올려진다. 이 말이에요. 너무나 내용이 달라요. 내용이, 너무나 내용이 다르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된다는 거야? 뭐 하자? 말씀 붙잡고 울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말씀 붙잡고 울어야 돼. 그 남편 집에 들어가가지고 말씀 붙잡고 울어야 돼. 남편은 나를 뭐 한다? 책임지는 사람이잖아요. 자, 여기 글자를 보시면 이것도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십구 페이지에 일 장 구 절에 맨 끝에 글자, 오, 위에 끝에 글자가 뭐가 돼 있어요? 베트 이샤흐? 맞아요? 십구 페이지, 십구 페이지. 와꾸 나와 있잖아요. 일 장 구 절. 일 장 구 절에 맨 끝에 뭐예요? 맨 끝에 베트 이샤흐 나왔잖아요. 베트 이샤흐. 이게 베트 이샤. 그럼 이제 베트 이샤흐 나와 있죠. 그 여자의 남편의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 여자, 그 여자의 남편의 집이잖아요. 그죠? 그 여자의 남편의 집. 이렇게 맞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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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점 있고.
요드가 이 안에 있어요. 이샤, 이샤, 이샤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왜 써놨냐고, 이거를, 이거를, 이걸 왜 써놨어요? 그냥 남편의 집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하면 되지. 남편의 집에 여기 들어가가지고 너는 불치를 고쳐야 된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안 해놓고 여기 이샤흐 왜 해놨냐는 거예요. 그 여자, 그 여자 이야기, 그 여자의 집이잖아요. 그래, 우리가 말씀을 받으려고 서, 이 말씀을 받으려고 서 있는 그, 그 여자 이 말이에요. 그 아무 여자나 이야기할, 남편을 내가 맞이하려고 그 말씀을 받으려고 서 있, 가는 그 여자다 말이에요. 그 여자. 오늘도 있잖아요. 두 분이 이게 말씀, 말씀을 듣고 또 이렇게 하지만 집사님은 또 안 듣잖아요. 그죠? 집사님은 가셨잖아요. 바쁘기도 하지만 기분 나쁘겠지, 뭐 들을지 몰라도. <laughs> 그거는 뭐예요? 그분은 지금 이, 이샤흐가 안 돼가 있잖아요. 이샤흐. 그 여자의 남편 집에 지금 안 들어가 있잖아요. 안 들어가 있어. 그러면 어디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는 그분은 또 그분 나름대로 그분이 그게 중요하지만 우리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뭐가 더 중요해요? 남편으로부터 말씀 받는 게 더 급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샤흐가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 여자의 남편 집에 들어가 있어야 에노시가 고쳐진다 이 말이에요. 에노시를 만나면 두 번째 줄에 그리고 난 다음에 뭐가 일어났다? 바티샤, 바, 바, 바티샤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여자에게 뭐가 일어나, 그 여자들에게 뭐가 일어났다? 그러니까 뭐가 일어나요? 결합이 일어난다고. 여기서는 뭐, 이게 뭐, 뭐 했다는 입을 맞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서로 입을 맞추는 거는 뭐예요? 육신적으로 입을 맞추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서로 말을 맞추는 거 아니에요? 야, 우리 입을 맞춰가지고 말을 해야 된다 이러잖아요. 말을 하나님 말씀과 이 말씀을 맞추는 거다 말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만진 바 된 바요, 본 바가 된 바요. 이 말이 만지다는 뜻도 있잖아요. 이 나샤크가. 그래서 그, 그 사람들에게 이게 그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결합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면 어떻게 한다고요? 노, 말씀과 결합이 일어나면 통곡이 일어난다고. 통곡이. 통곡이 일어나면서 뭐가 된다고? 우리들은 한, 하나씩, 한 단계씩, 한 단계씩 나사, 나사 들어 올려진다, 이 말이에요. 응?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뭐 통곡을 해서 그 여자들이 목소리를 내서 울었다, 이렇게 나와. 아, 이걸 영적인 의미로 해석을 해야 돼요. 왜냐면 단어가 다 뜻이 나와 있는데, 표면적으로 해석하니까 이럴 수밖에 없지. 여호와께서, 자, 직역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여자는 그녀의 남편의 집에서 휴식을 얻으라. 그리고 그녀가 그녀들에게 입을 맞출 것이며 그녀의 목소리를 높여 그녀, 그녀들이 울 것이다. 이게 뭐, <laughs> 뭔 말이야, 이게. <laughs> 이제 직역을 하니까 그렇게 된 게 직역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말씀을 만나면은 울어야 된다는 이야기고. 그죠? 말씀에 지금 두 번째 줄에 맨 앞에 있는 것이 바티샤크가 나사크를 했잖아요. 나사크가 밑에 보면은 입 맞추다지만 단어를 찾아보니까 결합하다는 뜻이, 결합하다. 응? 나사크, 결합하다, 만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말씀과 결합을 하면 남편 집에 들어가서 말씀의 씨를 받으면 결합이 일어나, 남편과 결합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결합이 일어나면 우리는 소리 높이 운다는 거예요.
소리 높이 우는 거지. 소리를 내서 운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꼭 소리 내서 안 울어도 마음속으로도 이게 전부 다 내가 잘못이었네, 네가 잘못이 아니라 내가 잘못이, 이런 거 깨달으면서 마음에 오호 애제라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게 또 다 통곡이에요. 통곡. 그러니까 통곡하면서 뭐가 일어난다? 나사가 일어난다니까. 나사. 나사. 응? 나사가 들어 올려진다고. 들어 올려지죠. 통곡하다가, 통곡하다가 있잖아요. 바카요. 바카. 바카. 어근이 바카. 통곡하다. 오늘 둘 다 카메츠네. 통곡하다. 이 통곡하다. 밑에 통곡하다. 더욱 높이, 더욱 높이 소리를 질렀다. 통곡하다. 그냥 우는 정도가 아니라, 그죠? 하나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새로워지게 생명 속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통곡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오늘 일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일 장 십 절까지 하면 좋겠는데 머리가 지진 나버렸어요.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